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에이아이 종합지 에이아이넷에 올라온 제가 발행하는 신문입니다. AI넷 뉴스에 AI 아바타, 그 다음에 AI 비디오. 아, 내가 지금 몸은 여기 있지만 나의 아바타는 뉴욕에 가서 어디 가서 저 여러 온라인에 돌아다니면서, 그죠? 강의도 하고 일도 하고 부업도 하고, 아바타는 누구나, 그죠? 이제 일과 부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규모가 여기 보시면은 이천칠백억, 십억이 일조예요. 그죠? 십억이 일조니까 일조, 십조, 백조, 삼백조, 삼백오십조, 어, 가령의, 그죠? 규모가 된다. 아바타가 돈 벌어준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엄청나게 큰 시장이 뜹니다. 에이아이 비디오 아바타 기술이 영상 콘텐츠 제작에서 새로운 지평을 연다. 예? 그리고 실제 사람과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발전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에이아이 아바타는 영상 제작 비용을 사십 퍼센트 절감하고 스튜디오나 촬영, 인력 관리 비용이 확 줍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에이아이 아바타니까 우리가 앵커 고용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어, 우리가 어디 가면 사회자, 어디 행사나 이벤트에 가면은 사회자 고용할 필요가 없어요. 에이아이가 대신 다 하니까요. 예, 이렇게 해서 확장, 저 아바타가 내, 나의 얼굴 아바타가 수백 개의 다른 아바타로 스물네 시간 내내 콘텐츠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영업이나 마케팅 하는데 나의 아바타가 많이, 사람들이 뭐 미래 강의 해달라고 저한테 많이 연락하죠. 그런데 내가 실제로 갈 필요 없이 그냥 아바타를 보내면 걔가 다양한 강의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영업 같은 건 제품을 시연하고 교육시켜요. 요 제품은 요렇게 하면 되고 저렇게 하면 되고 요거 누르고 저거 누르고 이렇게 해서 확 넘어가서 이런 교육을, 그죠, 아바타가 하는 겁니다. 콘텐츠 제작도 하죠. 교육 콘텐츠나 소셜미디어 콘텐츠나 다국어 너무 좋죠. 이거는 에이아이가 하면은 내가, 그죠, 아무리 잘해도 불어를 잘할 수 없고 중국어 잘할 수 없고 일어를 잘할 수 없잖아요. 근데 얘는 아, 나의 아바타는 뭐 그, 그 나라의 앵커 또는, 그죠, 아나운서처럼 표준어로 너무나 잘합니다. 이 아바타 생성하는 것도요, 많이 시간도 안 걸려요. 이 분 정도 얼굴과 음성 샘플을 녹화하면 돼요. 그래서 성과, 아, 이런 게 있습니다. 영업팀들이, 그죠, 아주 아바타로 물건을 팔기가 쉬워요. 그리고 미팅 예약도 훨씬 더 늘어나고요. 매출도 훨씬 더 늘어납니다. 이게 전부 아바타 얼굴들입니다. 이런 아바타를 사용하면은 내 얼굴, 그죠? 늙어서 쭈글쭈글한 얼굴보다 <laughs> 이런 얼굴을 사용하고 젊은 목소리를 사용해서 물건을 팔 수도 있고 할 수 있겠죠. 요 아바타, 요 아바타는 사람이 아니고요. 실제, 어, 사람이 아닙니다. 아나운서가 아니고 이렇게 물건을 팔거나 뭐 다 할 수 있어요. 이런, 그죠? fancy한 이런 얼굴로 어, 내 물건을 선전하고 소개해도 되죠. 이게 에이아이 아바타들이 요렇게 요렇게 생긴 아바타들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아바타 생성 과정, 뭐 미래 전망, 어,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아바타 생성 과정도, 그죠? 짧은 비디오 클립으로 뭐 뭐 한다. 비즈니스 콘텐츠 제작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미래 전망이 이렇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에이아이 아바타 신세지아하고 하이젠, 그죠? 하이젠 이런 거를 제가 조금 밑에다가 설명을 좀 해놨어요. 보면은 하이젠에 들어가면 돼요. 일단 하이젠, 그죠? 신세지아에 들어가서 우선은 뭐를 해야 돼요? 자기 이메일 집어넣고, 어, 자기 이메일을 집어넣으면 하이젠에서 무료 뭐 선택하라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무료로 쓸 수 있는 걸 선택하면 됩니다. 예, 그 엄청나게, 그죠? 여기도 어, 많은 돈이 이 기회가 있다라고 돼 있어요. 이게 new 아바타, 새로 나온 하이젠에 새로 나온 아바타가 이런 얼굴들로, 그죠? 요 똑같은 사람인데 옷만 달리 입힌 거예요. 그죠? 아바타 나온다. 하이젠에 들어가면요, 이 사람이 나옵니다. 앞에, 맨 앞에 이 사람이 막 떠들어요. 가만히 들어보면은 나는 사람이 아니고 나는 에이아이인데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하이젠이라는 게 뭐에 좋은지, 그죠? 에이아이 아바타를 만들어서 뭘 하는지 이런 걸 다 가르쳐줘요. 이거 제가 하이젠에 들어가서 끌고 온 겁니다. 하이젠에 들어가서, 그죠? Create your avatar. 아바타를 어, 창조하십시오. 아바타를 만들어라. 처음에 여기 딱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에 딱 들어가면은 다양한 아바타 종류가 나와서 또 선택을 해요. 클릭 클릭하고, 그죠? 에, 그렇게 해서 보면은 에, <clears throat> 어, 무료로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 눌러가지고 어, 자기가 처음에 이제 화면이 나와요. 이제 카메라가 나와요. 그러면 자기가 설명하고 싶은 거를 한 뭐 일 분이나 이 분 설명을 하면 돼요. 저 같으면은 아, 제가 에이아이 마인드봇 씨이오입니다. 저희가 지금, 어, 프로토타입 하나를 만들어서 한국에서 최초로 시연회를 했고요. 올 유월부터 저 십이월까지 열 개를 만들어요. 어, 처음에 세 개 먼저 만들고 나머지 열 개를 만들어서 다섯 개는 미국에 팔고 다섯 개를 가지고 교육 프로그램을 올해 안에 많이 만들 겁니다. 그죠? 어, 그래서 그것을 뭐 삼천만 원 정도에 팔 거고요. 모토는 이렇습니다. 이제 학원 없어져요. 쪽집게 가회 없어져요. 얘가 모든 학교 교과서, 그 다음에 참고서 다 외웠어요. 몇 페이지 뭐 물으면 다 답을 해줘요. 그 다음에 이번에 시험을 치는데, 그죠? <clears throat> 일 장에서 십 장까지 뭐 아니면 일 절에서 몇 페이지까지 시험 치는데 어떤 시험 문제가 나올 것 같아? 물으면 다 절절절절 이야기 다 해줘요. 예? 그리고 언어, 그죠? 어학연수 이제 죽었습니다. 어학연수 갈 필요가 없어요. 얘하고 어학연수 하면 돼요. 요렇게 딱 요, 요 말을 딱 하는 거예요. 그죠? 카메라 앞에서 하이젠에서 저 말을 딱 하면은 얘가 다 쳐가지고 그걸 가지고 아, 아바타는 앞에서 선택을 해야 되겠죠. 젊은 여자 선택을 해가지고 딱 누르면은 내가 한 말을 얘가 그냥 영상으로 비디오로 곧장 만들어줍니다. 곧장 만들어줘요. 아주 쉬워요. 그래서 언제든지 수백 수천 개의 다른 버전으로 그죠 할 수 있고, 제일, 어, 많이 이쪽에서 유명한 것은 신세지하고 하이젠입니다. 하이젠 저는 많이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하이젠이라는 에이아이 아바타를 가지고 에이아이 비디오 순식간에 만드는 방법을 한번, 어, try 해보세요. 여기까지, 어, 정리를 합니다. 에이아이 아바타 시장이 그죠? 삼백조, 사백조 원 정도의 엄청난 시장이 있다. 여기에 이제 아바타, 나의 아바타를, 그죠? 내가 말하고 싶은 거를 얼굴도 더 이쁘고 더 젊고 더 섹시한 목소리로 <laughs> 만들어서 내가 지금 생산하고 있는 마인드봇, 로봇을, 그죠? 어, 크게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어, 이 분짜리를 비디오로 금방 만들어요. 만들어서 온갖 군데 다 퍼뜨리면은, 어, 된다. 제가 하이젠을 많이 씁니다. H E Y G E N, 하이젠. 자, 여기까지 에이아이 아바타 시장이 무진장 큰데 에이아이 그 아바타를 사용해서 비디오를 만들어 보십시오. 여기까지 박영숙의 미래티비, AI넷 박영숙티비 감사합니다.